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요거 잡은 고기들은 다 방생해주고 철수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은 지금 쓰레기도 저만큼 또 싹 주워가지고 모아서 또 갖다 버려야겠어요. 또. 어, 안녕하세요, 리틀병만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쪽 어, 검단수로 상류 양촌 학군리랑 검단을 만나는 어, 다리 최상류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쪽에 지금 탐색낚시 나왔고요. 어, 겸사해가지고 이쪽 주변 좀 정리 좀 하려고 그냥 시간이 조금 남길래 왔습니다. 짬낚도 한번 해보고, 어, 물색은 검단수로 좋은 것 같고요. 이제 볼륨물이랑 연결되는 곳입니다. 이쪽이 검단 산업단지, 검단 산업단지와 학군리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이 다리, 다리 보이시죠? 지금 본류 물권에서 이렇게 쭉 이제 수로 좁아지는 수로 쪽으로 들어온 물골 자리를 오늘 한번 탐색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. 아, 이 주변에는 지금 사람의 손길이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도 쓰레기를 그냥 방치하고 버리는 흔적이 너무 많아요. 지금 보니까 낚시하면서 중간중간 싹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람은 좀 부는데 뭐 크게 뭐 캐스팅 하는데 뭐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어, 햇빛도 좋고 바람이 조금 잦아들면 좋긴 하겠는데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 지금. 어, 이쪽에서 짬낚 한번 해보고요. 어, 대편성은 일단 세대했습니다. 그냥 뭐 삼십육 대 하나, 삼십 대 하나, 이십팔 대 하나. 어차피 탐색 낚시하러 온 거니까 뭐 길게 낚시는 안 하고, 한 지금부터 지금 한 시, 한 시가 좀 넘었으니까 한 다섯 시나 여섯 시까지만 하고 철수해야죠. 아, 오늘 밑밥은 어분 뭐 아쿠아텍 투, 아쿠아 블루, 그리고 찐버거 어분 계열로만 그냥 지금 집어하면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병성 형님이 지금 잉어를 한 수 했답니다. 어, 사이즈 좋아 보여. 색깔도 좋고. 뜰채 갖고 올까요, 저거?
음, 낚싯대 탄력만 갖고 야지. 연질자
살살 살살 끌어올리면 나올 수 있어요.
안 나올 것 같아. 못 나와. 이거 커서, 커서 안 나와, 이거.
아, 예, 충분히 나와요. 나와, 나와, 나와.
이쪽으로 가겠다. 이쪽으로 가봐야 좋을 거 없다. 어, 어, 어. 터진다, 터졌어. 터져, 터졌어. 터졌어, 터졌어.
안 터져, 안 터져.
어. 낚싯대, 아, 낚싯대, 낚싯대. 아.
안 터져. 됐어, 됐어.
건져내, 건져내. 에이. 아까 진작에 건져냈. 아, 그래. 어, 빠졌다. 어, 더 가야 돼. 더 가야 돼. 이쪽으로 가. 아, 야, 이거 똑같아, 죽인다. <laughs>
자, 손맛 많이 보세요, 손맛. 어, 사이즈 좋아 보이는데? 공기 한번 더 먹여야 돼. 아이고. 어, 낚싯대 플러스 낚싯대.
이거 다 걸렸어. 보고 못 가. 이거 다 걸렸어. 어, 어, 맞다.
어, 터졌다.
아씨.
붕어에서 내렸네. 붕어에서 내렸네. 발갱이 한수 했습니다. 발갱이. 살림망에 놔둘게요. 이따 같이. 방생을. 바람이 많이 부네요, 오늘도. 봄바람은 저녁이면 다니까 뭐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만 할 거니까 입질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, 달달이 밥도 해도. 어, 나왔습니다. 예쁘네요, 붕어. 깔끔해요, 붕어가. 짬나가러 와서 오늘 호조항입니다. 호조항 아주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. 아, 이제 철수할 시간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아우, 하루 종일 바람이 많이 부네. 오늘도 물결이 파도 치는 것처럼 쳐요 지금 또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요거 잡은 고기들은 다 방생해주고 철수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은 지금 쓰레기도 저만큼 또 싹 주워가지고 모아서 또 갖다 버려야겠어요 또. 자, 요거 고기 다 방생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 또. 어, 한 마리 어디 갔어? 오씨, 한 마리 지가 알아서 잘 갔네.